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바람 피운 여자들이 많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카톡 내용 한번 볼게요. 지금 어디야? 버스야? 오는 길에 또 누구랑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사진 찍어 보내봐. 그 다음 이 분 후에 또 왔어요. 빨리! 왜 오 분이나 답장이 없어? 진짜 혼자 있어? 보기만 해도 피곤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이렇게 의심이 많은 사람들은 애정 결핍이 심하다거나 관계에 불안감을 크게 느껴서 그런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이번엔 한 박사님이 새로운 논문을 발표했어요. 이런 사람들의 충격적인 특징을 확인해 볼게요. 사우스캐롤라이나 대학의 닐 교수는 의심과 질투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내기 위해서 백 쌍의 커플들을 모집했어요. 커플들은 일주일 동안 다이어리를 가지고 다니면서 우선 첫 번째, 애인이 바람난 건 아닐까 의심 갔던 일, 두 번째, 내가 애인 말고 다른 사람에게 끌렸던 일, 위와 같은 상황이 일주일간 몇 번이나 있었는지 기록했습니다. 의심 많은 사람들의 충격적인 특징이 드러났는데요. 죄 없는 애인을 의심했던 사람들은 애인 말고 다른 사람에게 끌렸던 일이 남들보다 훨씬 많았던 거예요. 다른 이성에게 한눈을 많이 파는 사람이 오히려 자기 애인을 더 의심한 거죠. 닐 교수는 이런 이중적인 모습을 투영 효과라는 이론으로 설명합니다. 심리학자 프로이드가 정립한 이 이론은 자기의 부끄러운 행동을 오히려 남에게 뒤집어 씌우는 모습을 뜻해요. 애인 말고 다른 이성에게 끌린 사람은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 이 죄책감을 없애보려고 오히려 죄 없는 애인을 몰아붙이기 시작하죠. 혹시 너 바람 피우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해요. 그렇게 몰아붙이면서 작은 꼬투리라도 잡고 나면 내 잘못이 쌤쌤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 적반하장이 딱 맞는 상황 아닌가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말이 딱 맞아 떨어지네요. 이렇게 정말 죄 없는 나를 계속 의심하고 별것 아닌 일에 심하게 질투하는 애인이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한눈을 팔고 있는 건 아닌지 조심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매일 나를 의심할 땐 언제고 바람을 피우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바람 피운 게 연인에게 들통나는 최악의 상황은 여기 바람 피우다가 딱 걸린 남자가 있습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바람 피운 사실을 어떻게 들킨 걸까요? 다음 네 가지 선택지 중 최악의 상황을 골라보세요. 첫 번째, 자백. 자기가 스스로 바람 피웠다는 것을 연인에게 스스로 고백한다. 두 번째, 연인의 추궁. 낌새를 챈 연인의 집요한 추궁 끝에 바람 피운 사실을 털어놓는다. 세 번째, 현장에서 들통. 바람 피우는 현장을 연인이 목격한다. 네 번째, 제삼자의 제보. 제삼자를 통해 연인의 바람을 알게 된다. 자, 다들 고르셨나요? 정답을 알아볼게요. 펜실베니아 주립대의 와리드 아피피 교수는 바람 피운 적이 있거나 연인이 바람 피운 적이 있는 사람들을 모집해 실험을 준비합니다. 바람 피운 사실을 연인에게 어떻게 알렸을 때 가장 최악인지 연구를 한 거죠. 바람이 들통나는 최악의 방법은 바로 제삼자의 제보였습니다. 관계 만족도 하락이 일 위가 제삼자의 제보 마이너스 사십사 점, 이 위가 현장에서의 들통 마이너스 사십사 점, 삼 위 연인의 추궁 마이너스 삼십팔 점, 사 위가 자백 마이너스 이십오 점으로 나눈 거죠. 연인에게 바람 피웠다는 사실을 제삼자에게 전해 들은 것은 본인에게 직접 듣는 것보다 관계에 미치는 악영향이 사십이 퍼센트나 커졌어요. 용서받는 정도 일 위 자백일 경우 칠십 점, 이 위 연인의 추궁일 때 육십삼 점, 삼 위 현장에서 들통났을 때 오십칠 점, 사 위 제삼자의 제보일 때 오십이 점으로 나온 거죠. 뿐만 아니라 바람 피운 것을 용서받는데도 가장 불리한 것으로 나타난 거죠. 이런 결과에 대해서 와피피 교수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연인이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은 나의 자존감뿐만 아니라 사회적 체면을 크게 손상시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모욕적인데 그것을 제삼자가 안다는 사실은 이 모욕감을 증폭시키죠. 아, 그래서 똑같은 바람이라도 제삼자를 통해 들었을 때 그 파괴력이 더 커지는 거로군요. 바람을 피우더라도 차라리 연인에게 걸리는 게 낫겠어요. 바람은 절대 금물. 바람을 피우는 건 나쁜 겁니다. 절대로 바람을 피우면 안 돼요. 그런데 만약 바람을 피웠다면 와피피 교수 연구에 따르면 자기가 바람 피운 사실을 자백했을 때 헤어질 확률은 약 사십사 퍼센트라고 해요. 연구에 따르면 누구에게나 타고난 바람기는 있다고 해요. 특히 심리학자들은 다음에 여섯 가지 특성으로 타고난 바람기를 꽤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성적으로 개방적인 사람. 감정과 스킨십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은 바람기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스킨십이나 성적인 행동을 꼭 감정과 연관시키지 않기 때문에 이성과 가벼운 스킨십을 하는 것에 큰 부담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이유죠. 두 번째, 성실하지 않은 사람.
언뜻 보면 성실성과 바람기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연구에 따르면 성실성은 바람기에 강한 영향력을 주는 특성입니다. 성실성은 자기가 정한 목표나 자신에게 주어진 규칙을 얼마나 잘 지킬 수 있는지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성실성이 높은 사람은 자기 통제와 본능 억제를 통해서 바람을 피우면 안 돼라는 규범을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잘 지킬 수 있다고 해요. 성실성이 낮은 사람은 그 반대고요. 세 번째, 친화적이지 않은 사람. 친화성이 높은 사람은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강하고 누군가와 대립하는 상황을 싫어해서 타인에게 상처가 될 만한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친화성이 높을수록 바람 피울 확률은 낮아진다고 알려져 있죠. 친화성이 낮은 사람은 그와 반대되는 경향성을 보이고요. 네 번째, 예민한 사람. 예민성이 높은 사람들은 관계에 갈등이 생기거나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이 없다는 느낌이 오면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지레 상대방과의 갈등 해결을 방해하는 행동을 하기도 하고 다른 이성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차피 상대방이 날 안 좋아하니 방어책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 때문에 예민한 사람일수록 바람피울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다섯 번째, 종교적이지 않은 사람. 여기서 말하는 종교성이란 꼭 종교의 유무를 떠나서 절대적인 존재 혹은 인간보다 뛰어난 신의 존재에 대해서 생각하고 의지하며 삶의 가치로 받아들인 성향을 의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종교성이 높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도덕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려고 노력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에 비해 바람의 유혹에 넘어갈 가능성이 낮다고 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자기 도취적인 사람, 나르시시즘이죠. 자기 도취성은 쉽게 말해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 더 잘났다고 여기는 특성이에요. 자기 도취성이 높은 사람은 자신감이 넘치고 다른 이성도 자신을 좋아한다고 여기기 때문에 쉽게 이성에게 접근하곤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애가 넘쳐서 자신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 아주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여겨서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때 자기 도취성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고 해요. 이 때문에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바람피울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할 수 있죠. 또한 자기중심적인 면도 있어서 연인에 대한 배려가 약하다는 점도 바람기와의 연관성을 만드는 하나의 요인이랍니다. 물론 이것만 가지고 이 사람은 반드시 바람 피운다거나 절대 안 피운다고 말할 순 없어요. 하지만 주변의 상황이나 유혹에 취약한 개인적인 특성을 알면 바람을 예방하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바람피운 여자들이 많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